2021년 4월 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특별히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성금요일입니다. 사순절 39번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성금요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예배드리는 곳곳마다 주께서 거룩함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기름 부어 주셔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 심령이 생명을 얻는 귀한 사건으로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에 우리 찬송가 144장 다같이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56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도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예, 오늘은 사순절 39번째 되는 성금요일입니다. 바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신 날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는 빌라도의 재판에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고 군인들에 의해서 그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장면과 그 과정 속에서 로마 군인들로부터 조롱과 또 구타를 당하고 또 침뱉음을 당하고 이런 조롱을 당하는 장면, 그리고 중간에 아리마대 요셉에 의해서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까지 같이 동행하는 장면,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매달리는 그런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던 밤이 목요일 날 아마 늦은 밤 혹은 새벽 시간에 잡혀서 이제 밤새 새벽 시간에, 금요일 날 새벽 시간에 빌라도의 신문을 받고 이제 십자가를 매달릴 때가 아침 오늘날 시간으로 칠 때 9시입니다. 오전 9시쯤에. 그리고 이제 한 6시간 동안 매달려 계시다가 이제 오후 3시쯤에 운명하시게 됩니다. 자정이 되었을 때, 12시가 됐을 때 이제 빛을 세상의 빛을 잃고 어둠 가운데 있게 되죠. 하나님 아버지의 슬픔을 하나님께서 표현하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짐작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6시간 동안 그 십자가에서 매달리면서 그 손과 발에서 피가 계속해서 흘렀겠죠. 그러니까 이 십자가 형틀이야말로 로마의 그 범죄자를 처형하는 처형 방법 중에서 역사 이래로도 가장 인간이 고통을 느끼는 그런 사형 제도가 바로 십자가 형틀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피가 몸속에서 빠져나갈 때의 그 고통이라는 것은, 특별히 그 갈증이라는 것은 정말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그 고통 가운데 그렇게 고통 속에 있다가 나중에는 이제 운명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피가 빠져나가고 나서. 그렇기 때문에 고스란히 그 시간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고통을 계속해서 느끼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그런 아주 너무나도 잔인한 형틀이 바로 십자가 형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6시간 동안 십자가에서 매달려 계시다가 드디어 운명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운명 이후에 한 4가지 정도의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먼저는 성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겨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성소 중심의 어떤 그런 예배당이 이제 더 이상 무너지고 존재하지 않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하나님께서 나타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성소가 찢어지면서, 휘장이 찢어지면서 원래는 그 휘장 너머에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을 이제 주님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 사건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그리고 무덤들이 열리면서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 근데 그 사건은 53절에 보니까 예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물론 예수님의 부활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죠. 그들이 죽었던 사람들이 살아난 사건은. 사실 이 부분은 마태복음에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태는 특별히 그래서 부활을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그 부활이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그런 잠자던 성도들의 몸이 일어나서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부활의 첫 열매라는 것을 마태는 주장하기 위해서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부장과 함께 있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다른 복음서에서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백부장이라고 하면 로마 군인이거든요. 로마 군인, 로마 지휘관이 이렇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되어지는 것은 상징적으로 이제 예수님의 복음의 시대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바로 예루살렘을 넘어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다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사건이 바로 백부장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었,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 그리고 그 예수님의 죽는 그 현장 속에는 갈릴리에서 따라왔던 많은 여자들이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고, 그곳에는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 여인들이 주로 이렇게 있는 걸 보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계속 세 번이나 이제 고난과 죽으심에 대한 예고를 하셨고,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이 이거는 정말 특별한 길이라는 것을 감지를 한 거죠, 그 여인들이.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주위에는 주로 이런 여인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함께 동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운명하신 장면과 또 되어진 사건을 통해서 이것이 얼마나 예수님의 죽으심의 사건이 정말 모든 열방을 향해, 그리고 구약의 어떤 성전 중심의 그런 신앙 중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중심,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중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사건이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이 지나가기를 바랬지만 바로 주님이 감당해야 될 그 잔을 친히 마신 것이 바로 이 십자가의 사건. 그것을 통해서 바로 그 전에 있었던 그 성찬식, 마지막 만찬 속에서, 유월절 만찬 속에서 이 잔, 예수님 포도주를 나누면서 이 언약의 피, 죄 사함을 위한 예수님의 피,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피 흘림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됐고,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여서 그 잔을 감당하게 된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정말 깊이 있게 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너무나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그 은혜에 대한 고백, 감사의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주님 감당하셨던 그 십자가처럼 우리들도 주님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도 주님의 그 뜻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00년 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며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이 열렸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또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부활의 소망을 또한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뜻을 독생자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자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의 사건은 바로 우리가 죄사함의 길이 열리고 하나님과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됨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는 놀라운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된 그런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죽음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옮겨주신 아버지의 그리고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는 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했듯이 우리들도 주님의 뜻에 순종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이 여신 이 복음의 소리, 복된 소식을 세상에 전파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코로나의 어려움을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게 하시고 이 시대가 종식되게 하시고 정상적인 예배 생활 또 일반적인 생활로 회복이 되어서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주님의 일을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충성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몸이 연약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합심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주님의 그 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용서함을 받았고 구원의 길이 열렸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옮겨주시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고백되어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받아야 될 놀라운 영광된 자리에 우리가 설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큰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순종했듯이 우리들도 주님의 뜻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와 사명을 위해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걸어야 할 사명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정상적인 믿음 생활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시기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하나님께 사랑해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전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아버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저희들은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 길을 기쁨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일터를 지켜주시옵시고 특별히 성도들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셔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 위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연약한 몸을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건강한 육신과 또 영육 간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나고 회복되고 일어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기만을 간절히 바라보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정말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하시고 이 땅에 소망 두지 말게 하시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영원히 살게 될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으로 충만하신 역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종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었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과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일터와 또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성금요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7시 45분에 또 아침 예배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